카자 카자 베니 베니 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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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니 카자 Be strong Be strong You may be strengthened 토라를 공부할 때마다 힘을 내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강하게 될 것입니다 하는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추천드리며 그동안 이 토라 보시는 1년 내내 신실하게 공부하시다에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의 베젖 하브라카가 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브레카 아도나이 베이솨메카 레 야엘 아도나이 타나벨레카비혼레카 이사 아도나이 타나벨레카 베야삼 레카 샬롬. May the Lord bless you and keep you. May the Lord make His face to shine upon you and be gracious to you. May the Lord lift up His countenance upon you and give you shalom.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시고 오늘 지키시기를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얼굴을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신다. 여호와께서 내게 얼굴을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Yeshua Hamashiach, King of the Universe, and Coming King of